이게 절대 드리프트가 안 돼. 이렇게 누르고 교체하면 돼. 두 손가락으로. 연락주세요.
배그팀 보고 있습니까? 카트든 배그든 저희랑 한번 하시죠. 전화 주세요.
감독님 지금 상태가 어떠세요?
아, 놀이기구의 후유증, 허리가 너무 아파요. 아, 이렇게.
평소에 배그 챙겨본다고 하지 않았어요?
디제이 뭐 안
슬퍼요.
저희는 스포츠팀이 아닌데요. 카트로 붙자고 하죠. 거기 주장님 보시니까 팔뚝이 장난이 아니던데. 우리 지금 이 멤버 중에 팔뚝 이긴, 사, 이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일단 감독님 다리보다는 더 두껍고.
크로스핏 어떤 운동인지 알아요?
아니요, 안 찾아봤어요. 그냥 하면서 배우려고요. 안 아프게만 해줬으면 좋겠어요.
영상에서 본 그대로 합니까? 그걸 하면 어디가 좋아지는 겁니까?
온몸을 쓰는 겁니다.
힘들고 고통스러운 게 왜 운동이지?
딱 하고 저기서 아이스크림 먹으면 되겠네. 빵, 빵 먹고 갈래요? 저 지금 배고파요.
아, 나 긴장이 안 나. 아, 진짜 몸이 너무 안 좋아요. 이거 봐요, 무릎에 소리도 나고.
찍고 있는 거예요?
아, 쑥스러워.
이름 재원이요.
뭐 이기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방적으로 가르쳐 받는 거 아니에요? 다 트레이너분들인 줄 알아요.
정말 힘든 타임이 한 몇 분 정도 되나요?
아, 네. 한 이십 분?
이십사 분이요?
네. 시작하고 웜업에서 만약에 힘들다 하면 본 게임이 좀 힘들 수 있어요. 많이.
저기 트레이너 분께서 포기하시면 받아주시나요?
근데 페이스 조절하면서 천천히.
주변이 아니라서.
나 로어로 골라야죠.
일 번.
응, 응.
저는 심박수는 잘 안 나와서 애기들 자랑하지. 이거 올려주세요. 편집하죠. 자상한 자상한 이미지.
아주 쉽게, 예, 아주 쉽게 잘 진행을 하겠습니다.
아주 쉽게.
혼자 혼자 만들고 계시는데.
하나, 둘, 한 번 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
오늘 웜업 어려운 편이었나요?
아니요, 오늘 굉장히 쉬웠습니다.
맞는 건가? 제가 내일 제일 늦게 올라갔어요.
다시 오른쪽 할게요. 오른쪽 시작. 하나, 둘. 이거를 네, 빠르게 뛰어주면 되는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열 번만 해볼게요. 자, 빠르게. 자, 박스랑 호흡 맞춰야 돼요. 발을 맞춰야 돼요. 자, 오른손 한 번, 왼손 한 번. 어, 다시 내려가면 <laughs> 다섯 개만 해볼게요. 시작. 시작. 하나, 둘. 자, 서로 마주보고 앉는 거예요. 자, 앉아봐요. 스쿼트. 자, 상체를, 상체를 최대한 세워서 서로 멀어지게. 스쿼트를 하고. 자, 열 개 시작! 점프, 점프. 열, 아홉. 마크 한번 해준 거고. 자, 해볼게요. 열 개 시작! 자, 라운드 클라이머. 라운드 클라이머 시작! 하나, 네, 네 종목이 같은 운동이 있어요.
준비 운동은 여유로운. 아직 시작 안 했는데.
나이나 통성명 했어요?
저는 어제 검색으로 통성명했어요.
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카트리그를 제가 자주 봤기 때문에
지아 형, 안녕하세요.
민영아가 파이팅하자.
저희도 다 응원합시다.
하나, 둘, 셋, 넷. 자, 발 맞춰서.
오!
네.